1919년 3월 7인의 독립투사들이 서대문 형무소 8호 감방에 수감되었습니다. 이들이 감옥 속에서 독립의 염원을 담아 지어 부른 노랫말이 후손에 의해 오늘로 전해졌습니다. 다시 부르는 여옥사 8호실의 노래, 안예은님의 목소리로 같이 들어보겠습니다.
전중일고비 진흙색 일복 입고 두 무릎 꿇고 앉아 주님께 기도할 때 전중일고비 진흙색 일복 입고 두 무릎 꿇고 앉아 주님께 기도할 때 접시 두 개 콩밥덩이 창문 열고 던져줄 때 피눈물로 기도했네. 피눈물로 기도했네. 피눈물로 기도했네. 대한이 살았다. 대한이 살았다. 산천이 동하고 바다가 끓는다. 에이 네 에이 네 대한이 살았다. 대한이 살았다.
독립운동으로 투옥된 후에도 모진 고문을 독립 염원의 노래로 이겨낸 우리 선조들. 유관순 열사도 고향에 내려가 아우내 장터에서 만세운동을 이끈 분이었죠. 그렇다면 3.1운동은 어떻게 일어난 일일까요? 1910년 일본에게 나라를 빼앗긴 이후로 우리나라는 우리의 말과 글도 배우지 못하고 온갖 간섭을 받으며 일본의 창칼 앞에 고통의 세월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세계가 두 편으로 나뉘어 싸우던 전쟁이 끝나게 되자 미국의 윌슨 대통령이 민족 자결주의를 내세웠습니다. 이것은 모든 민족이 그 민족의 운명을 스스로 결정해야 한다는 원칙입니다.
민족 자결주의는 우리도 독립할 수 있을 것이라는 희망을 품게 했고, 드디어 1919년 2월 8일 일본에서 공부 중이던 조선인 유학생 600여 명이 28 독립선언을 발표합니다. 이에 영향을 받아 3월 1일 지식인과 종교인으로 구성된 민족대표 33인이 독립선언서를 낭독하고 만세삼창을 한 후 일본군에 자수하여 끌려가게 됩니다. 탑골공원에서 나선 것은 바로 학생들이었습니다. 학생들이 독립선언서를 낭독하자 여기저기서 대한독립만세를 외치기 시작합니다. 탑골공원에서 시작된 만세운동은 전국으로 퍼져나가고 나아가 전 세계에 알려졌습니다. 나라를 되찾고자 평화로운 시위를 이어간 선조들은 일본군의 탄압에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3.1운동 이후 우리나라가 독립한 것은 아니었지만 조선 독립운동의 시작점이 되었고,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수립되어 광복될 때까지 독립을 위해 수많은 활약을 합니다. 또한 대한민국 임시정부 임시헌장 제1조는 대한민국은 민주공화제로 함으로, 이는 왕이 아닌 국민이 주인된 나라를 만든다는 것이고, 이 정신은 대한민국으로 이어졌습니다. 3.1운동의 정신을 계승한 우리는 촛불 시위로 또 한 번 역사를 만들어가는 중입니다. 3월 1일 이름 없는 이들이 모여 태극기를 들고 시작한 비폭력 평화적 저항. 식민지에서 민주공화국 국민으로 스스로 선언하고 그 정신을 지켜낸 평범한 국민들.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나라를 이끌어갈 사명을 지녔습니다. 여러분이 바로 그 사명의 주인공입니다. 선조들의 정신을 이어받아 세 가지 활동을 해보겠습니다. 독립선언문 읽기, 진관사 태극기 만들기, 만세운동 재현하기입니다. 학습지 첨부합니다.